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애틀랜타 생활 레이나맘입니다. 여기는 둘루스 시온마켓입니다. 애틀란타에는 어, 대형 마켓이 마켓마다 특징들이 있는데요. 시온마켓은 아주 큰 대형 마켓이 아니라서 오히려 물건 고르기가 쉽고 빨리 장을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
아, 오늘은 참외 좋으네요. 오늘은 이 양상추가 구십구 센트. 겉에는 좀 시든 것 같은데 그래도 꽤 무게는 묵직해요. 요거 하나 사갈게요. 어, 이거 이것도 묵직하다.
또 매주마다 세일 품목들이 나오는데요. 세일을 이용하시면 좋겠죠. 와, 이 상품 진열된 것 좀 보세요. 글자와 그림이 잘 맞춰져 있네요.
요런 거 칠십오 불, 칠십 불. 이게 압력이 아닌가요? 이게 압력. 이런 거는 이백육십구 불.
우리 게 이건데?
요거 이쁘네.
이쁜데 우리 걸 왜 밖에 놓게 되고?
음. 그,
도대체 여기 안에는 뭐가 들어가 있어서 우리 건 아니야?
음.
우리 거 이거 있어? 이거 다? 이렇게?
어.
이거?
어. 아마 그 고무가 느슨해졌을 거야, 아마. 어, 이런 것도 예, 예쁘다. 사 인용인데
공기청정기 같아. 압력밥솥이 아니네.
압력밥솥이 아니지.
압력솥 아니어도 되지 않나?
근데 쌀밥을 할 거면 비슷해, 밥맛은. 현미를 섞거나 잡곡을 할 거면은 이제 확실히 압력밥솥을 좀.
현미를 먹는 사람.
이십일 불 구십구. 이건 플라스틱이야. 이게 이십오 불 구십구. 근데 이거보다 훨씬 커야지. 이 정도는 돼야지 되는데 벌써 이만만 해도 이게 오십 불이니까. 추석 초특가 칠 일장 시온마켓인데요. 쌀이 이렇게 와 십 점 구구. 그리고 음, 요거 하림 삼계탕이 칠구구. 칠구구면은 정말 보기 드문 가격. 요거 김치 살 것들이 그러네요. 와, 고구마가 십 불이 안 돼요. 구구구야. 그리고 절단 꽃게 삼구구. 와, 이런 거 꼭 사야 되겠다. 포도 한 박스 구구구.
이제 다음 주에 해야 되겠네.
음, 다음 추석 때, 어, 추석 때 꼭 장을 봐야 되겠네요.
추석인가 봐.
미리. 상하는 거 아닌 거는 미리 이럴 때 사놓으면 좋죠. 두부.
어, 정말 덥다.
음. 그때 와서 쌀 사고 라면도 한 박스 사놓고 그래야 되겠다. 음?
라,
두부도 한 박스 사고.
라면은 비상식량이라서 뭐 있어야 되는데 안 먹더라도.
음. 애틀랜타 둘루스 시온마켓 세일입니다. 오, 너무 예쁘다. 색깔 진짜 예쁘네요. <gasps> 세상에 예뻐라. 오, <gasps> 어머나. 오, 화분 그만 사야지 했는데 와, 너무 예쁘네요. 십오 불. 와, 예쁘다. <gasps> 오, 아우 예뻐. 오, 예쁘네요. 이건 십사 불. 오, 화분 늘리지 말아야죠. 어, 예쁘네. 아, 너 진짜 예쁘다.
국화도 예쁘고. 노란 애는 육 불, 육 불 삼사야. 오, 근데 이쁘네. 이쁘게 폈네요. 와, 아주 예쁘다. 십칠 불. 와우, 예쁘다. 다 예쁘네. 에코가 좋아하던 게. 어우, 여기도 예쁘다.
Oh, sorry.
No, you're fine. 구하기 어려운 건 월마트에.